구독, 좋아요, 문상 7장 쏩니다. 꼭 좀 부탁드릴게요. 뿌잉! 여기서 잠깐! 오늘부터 댓글에 내용이 꼭 있어야지만 문상을 드릴 거예요. 알았죠? 기억해. 기억하세요. 기억해. 기억해. 꼭 기억하세요. 뿌잉! 자, 오늘 교불로 한번 그럼 뽑아볼게. 알았지, 얘들아? 금단의 저주랑 마리오네트 이거 두 개? 이거 경매장에서 사면 얼마지? 잠깐 봐봐. 1억이네. 마리오네트가 9,700만. 금단의 저주 8,600만. 두 개 합쳐서 1억 7, 8천쯤 나가네. 와, 칭호값 졸라게 비싸다. 근데 아무리 봐도 스페셜로 뽑는 게 쌀 것 같은데. 마법사, 여, 인챈트리스. 자, 한번 뽑아볼게. 알았어. 교불로 한번 해보자, 그러면. 자, 교불 하나를 이거 칭호를 뜯어서 스페셜 일단 확률이 높다고 했으니까 자기 직업 거. 하베스팅, 구속의 가시너클, 사랑의 응급조치, 매드스트레이트 2레벨짜리 겁나 잘 나오는데? 꼼꼼한 바느질, 헥스, 구속의 가시너클. 근데 마리오네트 2레벨은 안 뜨네? 영원한 소유, 데스티니 퍼펫. 자, 현재 지금 벌써 500만원 날아간 거네. 맞죠? 그럼 2천만원 뽑아서 마리오네트나 금단의 저주를 한번 뽑아보자. 스페셜로. 왠지 나올 것 같아. 마법사요, 인챈트리스. 10개 안에 나오겠지, 설마. 자, 뿅. 하베스팅, 꼼꼼한 바느질, 금단의 저주. 뭐야? 좋은 것들은 뭐야? 왜 2레벨이 무조건 뜨는 건 아니네? 편해. 헥스, 화끈한 애정. 야, 이거 보니까 이거 확률 장난친 것 같은데? 잠깐만. 확률이 좀 그렇다. 벌써 지금 1500만원어치 아니야. 확실히 마리오네트랑 금단의 저주는 1레벨이 자주 보이네? 어이씨, 이거 장난친 건가? 일부러? 퍼펫, 하베스팅, 봐봐. 뿅. 헥스, 테러블 로어. 와, 진짜 근데 확률 쓰레기네, 이거. 자, 이제 이게 이제 2천만이지, 2천만. 2천. 편해. 아씨. 졸라 무섭네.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뭐야. 헥스. 아니, 왜 2레벨짜리가 안 떠? 영원한 소유. 데스티니 퍼펫. 이거 의미 없는 거고. 매드 스트레이트. 마리오네트랑 금단의 저주 좀 뜨자. 야, 하베스팅은 왜 이렇게 잘 뜨냐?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이러면 2500제잖아, 벌써. 자, 2500만째인데. 아니, 이거 너무 비싼데요? 일부러 좋은 칭호는 쉽게 못 뽑게 하려고. 와, 진짜 너무한다. 야, 이것만 벌써 칭호값까지 5천 아니야. 미쳤네, 미쳤어.
도와줘라, 네오플. 헥스 이런 것만 주지 말고. 와, 씨. 이거 뭐야, 너무하네. 지금 벌써 이제 3000째네요. 3000째. 스페셜 보조 3000째. 아니, 벌써 그럼 칭호가까지 합치면은 거의 5000 얼마인 거 아니야. 이거 말 그대로 하나는 그냥 골드로 사는 게 낫겠네. 바느질, 가시나무, 퍼페티어, 매드매드 슬래시 이런 거 말고, 영원한 소유 말고, 검은숲의 가시나무, 영원한 소유 이런 거 말고, 퍼페티어, 테러블로. 와, 그지 같은 것만 2레벨 뜨네. 야, 씨. 자, 3500째. 자, 제발 한 번에 골드가 얼마야? 점핑베어 이런 거 말고 제발. 제발 금단의 저주. 제발 도와주세요. 네. 아, 이런 거 말고 제발. 와, 진짜 쓰려고 사는 것도 이렇게 안 나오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자, 레샤 버프 받고 뿅! 매드 스트레이트 말고 제발. 제발. 퍼페티어 말고 뿅! 테러블로워. 그래, 그래. 노다비 어서와라, 야, 어? 아, 제발 좀 좋은 것 좀 떠줘. 야, 왜 이런 것만 뜨는 거야? 화끈한 애정. 마리오네트나 금단의 저주가 떠야 되는데 너무 안 뜨잖아. 아니, 진짜 뭐야. 자, 4500째. 와, 미쳤네. 제발 좀 뜨게 해주세요. 아니, 뭐 이렇게 안 떠요? 아니, 금단의 저주도 안 뜨잖아. 이게 뭐야. 제발. 이런 거 말고 금단의 저주. 마리오네트. 야, 벌써 5000째인데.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씨, 뭐야. 제발, 5000째. 퍼펫. 아니, 봐봐. 저주는 왜 1레벨만 떠? 이상하네? 2레벨이 떠야지.
와, 이거 말도 안 되네, 진짜. 뭐야. 자, 5500. 어? 매드 스트레이트. 제발. 마리오네트나 저주 좀 떠줘라, 제발. 어? 와. 자, 6000째다, 6000째. 아니, 진짜 좀 떠줘라, 제발. 어? 6000째다. 제발, 제발, 2레벨 좀 뜨게 해주세요. 6000인데. 어. 와, 뜨긴 뜨네. 어우, 씨발. 와, 진짜 이거. 진짜 확률 개쓰레기다. 와, 씨. 떴구나. 야, 하나는 그냥 경매장에서 돈 주고 사는 게 낫겠다. 이렇게 확률이 창렬인데 이거를 씨. 또 막말로 지금은 이제 마리오네트가 나와가지고 금단의 저주 뽑으려다가 마리오네트 또 뜨면 개손해일 거 아니야. 맞죠? 자, 어쨌든 그래도 이렇게 떴어. 얘들아, 그래 다행이다. 근데 일단은 지금 내가 이걸 지금 돌렸잖아. 근데 이것도 애들 말로 운이 좋은 거래. 절대 이거 웬만하면은 지금 부퍼 거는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부퍼는 절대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지금 확률이 되게 낮아요. 지금 아까 2레벨짜리 뜬 거 봤지만 금단의 저주 이런 거 심지어 한 번도 안 떴어. 1레벨짜리도 거의 뭐 한두 번 떴나? 지금 마리오네트 지금 이거 두 번째 뜬 거 2레벨 뜬 거거든? 애초에 확률 자체가 되게 낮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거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알았죠? 너무 창렬이네. 너무 창렬이야. 자, 이거 칭호 한번 돌려봐야겠네. 기다려봐. 자, 칭호 변경권. 자, 이거를 바꾸고. 자, 이거를 마리오네트는 15에서 20레벨로 바꿔야지. 자, 15에서 20레벨. 뭐야, 왜 어둠만 나오냐? 자, 마리오네트는 무조건 15에서 20레벨 바꿔야죠. 야, 이것도. 아, 그래? 경매장에서 하는 게 더 싸? 고마워. 경매장에서 칭호 변경권 하면 돼요? 아, 그래? 아씨, 뭐야, 나 바본가 봐. 자, 고마워, 알려줘서. 자, 여기 꿀팁 알려주네. 여기서 사는 게 훨씬 싸네요. 뭐야? 3분의 1 가격이네. 나 여태까지 이거 프리미엄 주고 돌린 거야? <laughs> 자, 뿅. 어둠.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떠? 불. 와, 떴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거의 1억 가까이 하는 비싼 칭호 하나 만들었네요. 자, 에어비스가 끼려고 만들었는데 이거 이제 잠가놓고, 칭호를 하나 더 만들어보고 싶은데 참 고민인 게, 지금 내가 이미 마리오네트가 나왔단 말이지, 얘들아. 내가 마리오네트가 나와서 스페셜은 다른 직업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자, 그럼 검기에다가 착용해서 알았어. 그럼 검기 스페셜로 한번 가볼까, 우리? 자, 검기 20개, 20개만 나오겠지 뭐. 음? 자, 기온 일체만 노리면 되죠. 귀신 뭐 이런 거 말고. 봐봐, 뭐야, 검기도 바로 나오네. 야, <laughs> 좋아. <laughs> 야, 나왔다.